완도 당일바리 활전복 일 킬로그램 산소포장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완도 당일바리 활전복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힘 좋은 전복으로 선별해서 산소 포장, 당일바리, 활전복대. 싱싱한 원물 자체의 맛을 볼 수 있는 기회. 당일바리라서 횟감으로도 강력 추천. 완도 활전복 맛보세요. 바다의 보석 전복 일 킬로그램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완도 당일바리 활전복 일 킬로그램 산소포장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. 완도 당일바리 활전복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